방파제 끝에 저분들처럼 끝단부 쪽을 보고 하시고, 벵에돔은 외항을 보고 하시고, 끝단부 쪽에 잠깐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외항 쪽에 벵에돔을 할 때는 끝단부에서 한 10에서 20m 정도 지점, 저 가방논 지점, 저 정도에서 한 20m 정도, 요 정도 되겠죠. 자, 이곳의 포인트는 감성돔도 그렇고 학꽁치도 그렇고 탈참도 물 때는 엄청 뭅니다. 씨알 큰 애들도 정확하게 아침에 잘 물 때도 있고, 뭐 만조돼서 알물 되면서 물 때도 있고, 항상 이렇게 무는 시간이 틀립니다. 그리고 학꽁치가 들어오면 보시다시피 뜰망이 할 수 없는 곳입니다. 아마 금지되어 있을 겁니다. 여기도 그런 구역으로. 그리고 이쪽 기퉁에서도 학꽁치 치면 잘 됩니다. 주차는 이곳에 하시고 이렇게 들어가면 뭐 한 몇 명 정도 할 수 있습니다.